이 그지 같은 거. <laughs> 이 그지 같은 거.
<laughs> 보상 내놔.
씨. 녹화 틀어놔.
보상 내놓으라고.
보상 내놔. 아니 Scav 인터체인지 야간 도는 게 뭐 이렇게 힘드냐고. 21분째 매칭이 안 되고 있어요. 미친 거 아니냐고.
보상 내놔.
돌아버리겠네.
아 뜨거워.
아, 왜 저래?
아.
뒤였어?
아니 이불 그냥 덮어놨던 거 그거 바닥난로로 하나? 그거 거기다 손 댔다가 존나 뜨거워.
어.
아.
아, 하. <laughs> 나약하네. 나약하네. 그거 가지고 뜨겁다고 하다니.
아 역시 인간은 나약한.
몇 단 올려놨어? 열.
이거 90도.
뭐?
90.
그러면 사람이 자는 게 아니라 거기서 숙회가 되시겠는데? 내려요? 아니,
괜찮은데?
주유가 아니에요?
저거 사람이 구워지는 과정인가? 뭐지? 90도요?
인간구이.
저기요, 그 라면 끓일 컵라면 같은 거 편의점에서 컵라면 같은 거 끓일 때 그 온수기가 있잖아요. 그 온수기가 92도예요.
그게 고작 92도라고.
그 92도 요즘 안전상 때문에 92도 정도로 맞춰놓는다더라.
어.
92도 이하대로. 그래도 끓긴 끓으니까.
음흠.
근데 선생님은 그것보다 2도 낮은 90도에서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.
오.
님 마그마 큐브임?
<laughs> 마그마 큐브 미친.
<laughs> 방금
<laughs> 어, 미쳤네.
미친놈인가? 아니, 게임 한 번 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고. 이거 어디까지 하나 한번 볼까 이거? 녹화 키고? 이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. 아, 개재밌네.
태구님, 떡볶이 30접시 가능? 떡볶이 30접시 가능한 사람. 인간의 범주를 넘어섰나 그건?
왜 다 조용한 거야? 갑자기?
나,
헤븐님,
응?
떡볶이 30접시 가능?
에?
떡볶이 30접시 먹는 거 가능?
불가능.
이 사람은 신인 건가 그럼? 신기하다. 이 사람 존나 신기해. 떡볶이를 30접시 먹고도 아직도 배고프대. 뭐하는 새끼지 이거?
몰라?
뭐하는 사람이지 이거? 암튼 무섭다. 그지?
그 김준현님 아니야? 무슨 떡볶이집에 맛있는 녀석들 4명 다 갔냐?
어, 그러네. 이 사람이 김준현이라는 사람이네.
어? 맞네, 김준현.
신기하다. 존나 신기하네.
맞네, 김준현 씨.
이 사람이 누군데?
그 맛있는 녀석들 저거 나왔던 그 개그맨 김준현 있음. 그 모름?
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 사람? 근데?
저걸 모를 수가 있나? 예, 저거 틀어봐요.
아, 개그 콘서트에 나왔던 그 사람이구나 이게. 아닌가? 아니 말고.
지금 선생님 보고 있는 거 이 사람 아니야? 내 거 화면 한번 봐보실? 이분 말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, 이 사람이야.
맞네, 김준현. <laughs> 아니, 근데 찍었는데 이걸 맞췄네? 김준현 씨 맞잖아.
어, 근데 이게 다 들어가네. 신기하다. 떡볶이 30점.
어, 이 김준현 씨 많이 먹어. 되게 많이 마셔. 어, 되게 많이 드심.
와, 이걸로 콘텐츠 하셔도 되겠는데?
음,
28분째 안 잡히는 그 게임. <laughs>
개쩐다.
레전드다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그냥 진짜로 안 잡아주는 거야.
아니 이게 아 어쩔.
이거 지금 니키타가 보면서 안 잡아주고 있는 거야.
기다려봐. 타르코프 역대 최장 매칭 시간 몇이냐?
막 18시간 아니야?
기다려봐. 일단은 현재 타르코프 다른 뭐 사이트에서 서버 부열 매칭 시간 2022년에 올라온 게 하나 있거든. 시애틀이 32분이고 캘리포니아가 28분, 밴쿠버가 1시간 이상이라고 하는데 나는 일단 캘리포니아를 넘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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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캘리포니아 넘었어.
어, 캘리포니아 넘었어.
쩐다.
아이 개쩐다.
근데 이거 한국 서버가 얼마 만에 매칭 잡히지?
잠깐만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이게 모르겠음. 이렇게까지 안 잡힐 리가 없는데? 일단
그니까.
지금 구글에 걸려있는 사진 중에서는 일단 증거가 있는 사진 중에서는 35분이 최대임.
오,
35분 넘기면 되는 거임? 그럼?
35분 넘기면 이제 최장거리 바꾸는 거.
리얼 크크.
음.
자, 신기록 찍어보자. <laughs>
신기록 아니 그걸로 <laughs>
최고 기록 찍어보자. 아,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최고 기록 찍어. 몰라, 난.
<laughs>
일단 아까 녹화 시작 타임이 24분쯤이었지. 24분이었으니까 <laughs> 지금부터 영상 올렸을 때 그냥 조용히 떠드는 영상이라 해놓고 유튜브 올려놓으면 되겠다.
음.
렌더링도 이것보다 오래 걸리진 않을 거임. 싱크대 물소리를 듣고 계십니다, 여러분들은. <laughs> 오케이. 나 이거 할 동안 유튜브 저작권 걸리면 안 되니까 나 그냥 휴대폰 게임 하고 있어.
음음. 아하.
휴대폰 게임 좀 하고. 진짜 근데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될까 싶음 지금.
여길 왜 가?
<laughs> 개웃기네 진짜. 아 진짜 32분 44초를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.
<laughs> 낙오자 없이 합격하기. 군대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? 그렇다. 낙오자다.
군대에서 가장 싫어하는 건 뭘까? 맞다, 말년병장이다.
음. 군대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마녀명장이야.
그래요?
음.
난 푸른 거탑의 말년병장만 봐갖고 난 모르겠더라.
아, 요즘
<laughs>
말년들 꼬장부리잖아? 육군 교도소 가거든.
와우.
영창이 사라지고 교도소가 생겼어요. 짜잔.
와우. 개쩐다.
이제 꼬냥 마음대로 못 부리는 거지. 근데 잠깐만, 나 지금 부사관 하고 있잖아.
음,
이등병부터 다시 간다고 가정하면 졸라 골릴 수 있겠는데?
음,
그렇지 않아?
음.
원계급 준위
<laughs>
너 5개월 있다 보자 이러면 되는 거임. 이제
개쩌네.
딱 5개월만 지나면 준위로 복귀하는데 대신 병역 의무는 한 걸로 치던.
음,
아, 개꿀.
그렇구만.
아무튼 5개월 뒤에 보자. 이등병인데 못 가봄. <laughs>
<laughs> 군대에서 그러면 군대에서 본인이 마주하고 싶지 않은 세 가지 저거 top 3를 찍는다면 선생님은 어떤 거라고 생각함?
일단 무사고 깨지는 거 하고
어,
그리고 사단장?
투스타? 투스타 등장?
스타가 우리 부대에 하는 거.
어, 스타 등장 했을 때부터
어, 존나 무섭거든.
어, 마지막 세 번째는
세 번째, 유일하게 가장 싫은 게 굳이 말하면 그린 캠프 안 와도 되는데 오는 새끼.
이건 예상이 되는 것 같거든. 탄피? 어?
그린 캠프 안 와도 되는데 오는 새끼 있잖아. 꼭 구라쳐가지고 와서 딱 걸리는 새끼들.
그린 캠프가 뭐야? 나는 미필이라 잘 모름.
아, 그니까 그 군대에서 그 불가사 전역이라고 하지?
음, 음,
그
어, 어,
그니까 병장 달기 전에 어떠어떠한 일이 있어가지고 정신적 문제나 신체적 문제 그런 걸로 인해 미리 제대를 하는 제도.
어, 어, 어. 아, 아.
응.
약간,
안 와도 되는데 꼭 정신 문제 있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오는 새끼들 꼭 있거든.
약간 의병제도 같은 거?
큰 새끼들.
의병제대?
어, 그치. 그치, 그치.
어, 의병제대?
근데 꼭 아닌 새끼들이 꼭 와.
아, 어,
그런 새끼들 존나
꼭 와갖고 난입시다 걸리면 그린캠프 뭐 저거 되고 그런 거야? 뒤집어지고.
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웬간하면 취소 안 돼. 그냥 아 씨발 이 새끼 지랄하는 거 족같다 그냥 보내자 이러는 새끼 그런 새끼야.
아, 그냥 아예 말뚝이 박히는구나.
예.
음,
그래가지고 기록에도 그렇게 돼 있잖아. 전역은 했는데 군대에서 그린캠프 갔다 왔으면 그린캠프 찍혀 있잖아.
음,
그래서 사회에서 없는 사람 취급하는 사람들이 결국 그런 거지.
하하. 어, 잠깐만. 나 뭐야 이거. 에어 방석 공기 빠졌어.
어, 30분이다.
이야, 37분. 자, 우리 이대로 달려서 40분까지 가봐요. 40분까지 달려봐요.
<laughs> 미쳤다.
아씨.
그런
아니, 기다리다가 나 이거 공기방석 빠졌어. 에어 빠졌어. 아이씨. 이게 에어가 빠지네. 기다리다가.
에바.
잘 찾지.
175번 도어 연결 완료. 그 보통 backdoor라고 해가지고 뒷문 남겨두잖아.
음.
이거 찾아내는 법 은근 쉬운 거 알죠?
Backdoor?
어, 은근히 찾는 거 어려울 줄 알았거든? 의외로 쉽더라.
음. 음.
그 프로그램으로 남긴 건 찾기가 어려운데 막 칩으로 남긴 거는 친구한테 배워가지고 한 건데 살짝 튀어나온 부분 있다거든?
음. 음.
그거 뜯어내면 그 안에 칩 하나 더 들어있어. 그거를.
오.
교수님 옛날에 사이버 관련 보안 쪽에서 일하셨대. 근데 어쩌다 과로 오셨지?
야.
뭐 하시는 분이지?
뭘로?
우리 교수님 그 뭔가 비밀은 많은데 진짜 다 자격증을 들고 있. 그래서 반박을 못.
<laughs> 그렇구만. 그런 사람 은근히 많더라.
어, 응. 존나 무서운 게 교수님 컴퓨터 해킹하려다가 내가 저번에 탈탈 털렸다는 거.
당연히 안 되고.
절대 못 들어. 내가 보기엔 그 우리나라 국방부 최고위 권한 컴퓨터랑 똑같은 수준일 것 같아.
<laughs> 자, 이렇게 떠드는 사이 39분 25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40분까지 총 30초 남았습니다, 지금.
와,
우와, 우와.
와.
이게 게임?
<laughs> 이 정도면 흘러 이 정도면 시간초 지나가기 게임이다.
2단계 게임? 히히.
시간 조절기 게임, 사이버 게임. <laughs>
이것은 과연 게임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? 이따구로 매칭이 안 잡히는데? 약간 느낌이 그러함.
음,
그 싱글 플레이에서 매칭 잡고 있는 것 같아. 5초.
음.
<laughs> 와! 앞자리가 4가 됐어요. 개쩐다.
앞자리가 4로 진화하였습니다.
이제 앞자리 6으로 진화하면 1로 진화하면 된다. 1로. 아니다, 6으로 넘어가면 되나? 오케이. 이거 좀 보고 있다가 사나고님 영상 좀 보고 있다가 매칭 한번 잡으러 옵시다. <laughs> 어디까지 되나 한번 보자.
아, 영상 녹화는 껐고?
아니? 계속 돌리고 있는걸? 나 지금 휴대폰이랑 이어폰 끼고 그러고 보고 있음.
아, 그런 표정이지.
쌉가능.
쌉가능.
헤드셋 안에 이어폰이 들어가 있음 지금.
아, 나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하는 거 있거든.
뭐 어떤 거요?
안 그래도 저번에 계속 그쪽 그 내가 방송 관리하면서 게임도 해야 되잖아.
음,
그래서 헤드셋 안에 이어폰 넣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.
어, 어,
그래가지고 서로 다른 소리가 들리게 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해봤거든.
음,
헤드셋 안에 이어폰 장치를 넣어서가 아니라 아예 이어폰만큼의 크기에 구멍 스피커를 하나 더 넣어서 헤드셋 안에 이중 스피커 장치를 만들어놨어요.
음, 음.
근데 소리가 너무 뒤죽박죽이라 확실히 헷갈리긴 하는데 두 개 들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좀 쓸만할 것 같긴 해요.
우리는 그럴 때 그냥 noise cancelling이 잘 되는 소니 이어폰을 하나 사고 말아요.
<laughs>
<laughs> 만약에 이쪽에서도 소리를 듣고 싶다면 M 저거 쓰면 돼요. 주변 소리 듣기 기능까지 켜갖고 하면 잘 들려요.
<laughs> 그게 맞다.
우리는
나처럼 개지랄해서 만들지 말고.
저거하게 살고 있잖아.
아, 이거 만들어지면 있는데 굳이 개 귀찮게 만들어서.
히히.
아, 월드콘 맛있는데.
최고 기록 찍으려고 지금 녹화 틀고 요거 돌리고 있음.
<laughs> 의사니까.
어디 한번 공식 기록으로 한번 찍어보자. 썰 푸는 방송. 그냥 닥치고 썰만 풀고 매칭 이거 그대로 올라갈 거임. 난 몰라, 난 이거.
<laughs>
그냥 그대로 간다. 포기하지 않아.
오,
자, 43분째다.
던던.
이야.
진짜 안 잡히. 방글.
와, 2022년이면 근데 2022년에 이 43분짜리 매칭방이 나온다는 거는 아, 타르코프 할만하냐고요?
너 설마 어?
지금 안 보여요?
설마
<laughs> 안 보여요?
그 아직도 이렇게 매칭이
탈콥은 할 게임이 아니에요, 저거는.
안 보여요 지금?
탈콥 저거나 사람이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.
안 보여? 저 숫자가? 어, 어, 43. 어, 4,
탈콥은 사람이 할 게임이 아니에요.
에이, 싫어. 난 인터체인지를 갈 거야.
44분. <laughs> 미쳤나봐.
기억에 난다.
거의
44분. 간다.
아,
설득.
나는 포기하지 않는 남자.
저 거의 그냥 시간 다 지나가요.
여기 끝장 한번 보자, 오늘.
월드콘 주세요. 네, 킹어바웃 하고 있었어요. 월드콘 사주세요.
나 지금 이거 틀어놓고 나 지금 사나고님 유튜브 보고 있음. 제일 시간 때우기 좋은 영상.
부산 오라고. 오케이, 가야겠다.
타르코프
사나고님 사랑해요.
가야겠다.
<laughs>
타르코프 아니면은 뭐야, 포커라도 한 판 하실?
유선은 이거 뺏어 먹으러 갑니다.
포커?
기다리는 동안? 그 활동 켰거든요.
기다려봐.
그 포커라도 한 판 하실?
절대 못 참. 포커.
포커? 포커가 뭔 포커, 뭔 포커인데?
예. 그 저기 디코 자체에 활동 기능이 있어요.
디스코드 포커.
약간 로켓 모양으로.
잠깐만.
예, 할 수 있거든요.
찾은 것 같아.
참가하면은.
찾은 것 같아. 우와, 이런 게 있구나.
8세 이상
신기하다.
예, 있어요.
올랐습니까? 예.
뭐야.
작사님 안녕하세요.
할아범탱이다! 할아범탱이!
<laughs> 여러분.
사라졌다. 어?
응? 에?
어?
딱 미터님이 없어졌다.
장난이?
어? 뭐야?
아, 맞다. 빡사님.
What?
빡사님 그 새끼 또 그 새끼 결국 사고 친 거예요, 그거?
작사야, 작사씨, 녹화 틀어놨음.
아, 뭐 하고 있는데 지금?
<laughs> 나 타르코프 최장 매칭 기록.
뭐야, 매칭 잡힌 것 같은데? 레이드를 찾지 못했습니다. <laughs>
어디 보자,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.
뭐라?
어떻게 되든
결국 매칭 실패.
<laughs> 짜잔!
<laughs>
짜잔! 퀘스트도 다 못 깼다.
2단계.
<laughs> 짜잔.
이게 게임이다.
이게 게임이지롱.
이게 게임이다.
아, 잠깐만, 일단
<laughs>
2단계.
문 좀 열고 올게요.
짜잔. 오늘의 영상 결론.
이게 게임이다.
45분이 넘어가면 타르코프가 나를 손절친다. 오케이.
타르코프는 당신을 손절합니다.
오케이. 이 새끼들 1시간까지 가는 거는 막아놨구나.
까비.
아,
최소한의 양심은 있구나. 아.
없는 줄.
<laughs> 그러니까.
아.
아,
에?
아, 나 화장실 좀.
개재밌네. 짜잔,
근데 내
아.
45분 달성.
피자는 언제 오는 거야? 아니 피자 시켰는데, 아니 피자래. 치킨 시켰는데.